리츠에 투자를 하려고 할 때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가지 케이스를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작년 말에 홈플러스라는 대형마트를 유동화하기 위한 홈플러스 리츠라는 게 상장을 시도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투자자를 모으지 못해서, 초기 투자자를 모으지 못해서 이 홈플러스 리츠는 상장 직전에 사실은 불발되고 말았었거든요.
음,
그 홈플러스 리츠가 왜 실패했을까?
예.
이렇게 이유를 따져보면 홈플러스가 대형마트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대형마트 중에 하나였고요.
네.
또 이제 오프라인 대형마트들의 업황이 굉장히 좋지 않은 시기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부동산에 투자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지만 그 부동산, 해당 부동산에 어떤 업체가 입주해 있는지, 그래서 임차인 리스크가 상당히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임차인을 잘 살펴보고 들어가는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실제로 그 1층에 스타벅스가 들어온 건물들, 건물 가격이 위로 상승하는 그런 어떤 그 얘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고요. 또 최근에는 이제 10년, 20년 장기 임대하는 위워크라든지 이런 그 공유 오피스가 들어간 건물들이 건물 가치가 올라가는 이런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임차인을 가진 건물의 가치가 올라가는 경향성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임차인이 들어간 건물에 투자하느냐를 보고 투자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모든 리츠라고 해서 다 초과 수익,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는 아니다라는 걸 홈플러스 리츠의 실패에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네.
또 이제 올 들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그 NH 프라임 리츠라든지 또 신한 알파 리츠의 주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지 않다라는 말씀드렸는데요. 그것도 기본적으로 지금 그 해당 부동산의 입지라든지 또는 그 임차인 리스크를 동시에 좀 고려해야 되는 리스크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뭐 나름 이제 알짜배기 지금 리츠로 불리는 신한 알파리츠 같은 경우 이제 향후에 좀 기대를 갖게 하는 부분들은 지금 이제 두 군데 그 부동산에 나눠서 분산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판교 테크노밸리에 있는 그 오피스 건물, 또 주상복합 건물이죠. 또 용산에 있는 오피스 건물, 이렇게 이제 두 군데 개발 호재가 좀 나름 있는 지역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입지에 들어가 있는 부동산에 투자하느냐도 동시에 좀 살펴보시면서 종목을 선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렇군요.
기본적으로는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해서 무조건 저가 메리트가 부각되는 건 아니다라는 점을 명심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리츠에 투자할 때 어떤 임차인이 들어와 있냐, 또 임차 조건이 어떤지, 입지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체크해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끝으로 간단하게 리츠에도 그래도 또 리스크가 있을 테잖아요.
네네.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주시죠.
그렇죠. 일단은 리츠 상품 자체는 시가총액 자체가 굉장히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적습니다. 우리 그 우선주 얘기를 최근에 많이 했지만 우선주처럼 물량 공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 가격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다라는 리스크가 하나 존재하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저금리 시대에 각광받는 저금리 시대의 안정적인 초과 수익, 또 부동산을 투자할 때 그 펀딩 코스트가 떨어진다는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에는 손실이 커질 수 있다라는 리스크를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끝으로는 이제 그 이 리츠를 운용하는 그 자산 운용사의 전체적인 수익 구조, 또 부동산에 투자한 이 대상 그 임차인의 회사의 어떤 업황에 따라서 이 펀드 자체가 수익률이 굉장히 망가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펀드 운용 중간에 전체 자산을 매각하고 펀드를 청산하는 그런 어떤 리스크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 기업으로 따지면 일종의 상장 폐지죠. 그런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 요인들을 동시에 살펴보시면서 투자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리츠 뭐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 또 리스크로는 거래량이 작다는 점, 또 금리 상승 시에는 오히려 손실이 날 수 있다는 그런 부분들도 잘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